네, 다음 주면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오픈됩니다. 매년 연말정산 시즌이 되면 달라진 내용은 무엇인지 꼼꼼히 따져봐야 하는데요. 뉴스 분석에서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경기언론인클럽 이재교 사무처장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올해는 어떤 항목들이 더 혜택을 더 받고 또 덜 받게 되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먼저 공제가 확대된 것 중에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어떤 게 있습니까?
네, 국세청에서 공제 확대폭이 가장 크다고 밝힌 산후조리원 비용입니다.
네.
이 산후조리원 비용은 200만 원까지 공제 대상인데요. 오는 1월 15일부터 국세청 홈택스에서 조회가 가능합니다. 만약 이 홈택스에서 조회가 안 된다면 해당 조리원에 가셔서 영수증을 받아 회사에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에도 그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연봉 7천만 원 이하의 그 근로자가 이어야 하고요. 한 번에 쌍둥이 이상 다둥이를 낳더라도 출산 1에 해당하는 200만 원만 공제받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 밖에도 혜택이 더 늘어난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예, 30%를 공제해주는 고액 기부금 기준을 2천만 원에서 1천만 원으로 낮췄고요. 한도 초과로 공제받지 못한 기부금을 2월에서 공제받을 수 있는 기간을 5년에서 10년으로 대폭 확대했으니까 우리의 그 기부문화 확산에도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박물관이나 미술관 이용료의 30%를 지난해 7월부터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주택을 살 때 그 주택을 담보로 15년 이상 장기로 돈을 빌릴 경우 1,800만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요. 이때 주택 매입 가격 기준이 4억 원에서 5억 원으로 확대됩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혜택이 늘어난 부분들도 있는데 올해 자녀 공제 혜택은 반면에 줄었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자녀가 2명 이하인 경우 자녀 한 명당 15만 원씩, 자녀 2명 초과할 경우에는 한 명당 30만 원씩 공제 혜택을 보는데요.
네.
대상은 20세 이상 자녀입니다. 그런데 올해부터 1세부터 7세까지 자녀는 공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왜냐하면 지난해 7월부터 7세 미만 아동에게 연간 120만 원의 수당이 지급되다 보니까 중복된다는 겁니다.
네. 이 한 푼이라도 더 돌려받고 싶은 직장인으로서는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으로 들리는데요.
예.
또 혜택이 더 줄어든 게 있습니까?
예, 또 있습니다. 우리가 그 해외 여행을 갈 때 주로 그 공항이나 항만을 이용하는데요. 이때 들고 다녀야 되는 그 불편을 감수하고더라도 우리가 사고 싶은 물건이 있거나 선물할 물건이 있을 때는 면세점을 찾아서 면세품을 사는데요. 면제되는 세금만큼 싸기 때문일 겁니다. 그런데 지난해 2월 12일부터 면세점에서 쓴 비용은 세액공제에서 제외됩니다.
네.
그리고 단일 보험 상품 가운데 가입자 수가 가장 많다고 하는 손실보험금의 그 수령액도 올해부터 의협이 세액공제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네. 보통 13월에 보너스냐 아니면 세금 폭탄이냐 이런 말들 많이 하시는데요. 많이 쓰는데도 이 세금을 내야 하는 이유 뭐가 있을까요?
네, 우리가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현금 영수증을 많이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공제도 많이 받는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는 잘못된 상식입니다. 우선 연봉의 25% 이상, 그러니까 4분의 1 이상을 사용해야 소득공제 대상이 되는데요. 여기에도 한도가 있습니다. 연봉이 7천만 원 이하인 그 직장인은 300만 원, 7천만 원에서 1억 2천만 원은 250만 원, 1억 2천만 원을 초과하면 200만 원으로 그 연봉이 늘어날수록 한도가 낮아져서 절세 효과도 낮아지기 때문에 자녀가 없는 20대에서 30대 직장인의 경우 말씀하신 대로 오히려 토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요즘에는 맞벌이하는 가정들이 많은데요. 이런 가정을 위해서 연말정산 때 참고할 만한 팁을 알려주시죠.
네, 기본 공제에 해당하는 그 부양가족이나 추가 공제에 해당하는 70세 이상 경로우대자 또는 장애인 공제는 그 남편이나 부인 중 한 사람에게만 그 공제가 가능합니다.
네.
15%를 공제해주는 교육비도 부양가족을 위해 지출된 것은 그 남편이나 부인 중 한 사람에게만 공제되고요. 맞벌이 부부가 자신들을 위해 지출된 교육비는 교육받은 당사자가 직접 지출해야 소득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의료비는 남편이나 부인 중 연봉이 적은 쪽에서 공제받는 게 더 유리합니다.
네, 그렇군요. 매년 하는 거니까라고 생각하시고 대충 하게 되면은 대충 하고 그냥 넘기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마지막으로 연말 정산 시 유의할 점 다시 한번 짚어주시죠.
네, 이번 연말정산은 직장에 다니는 소득 근로자가 대상자이고요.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내려받은 자료를 회사가 원하는 날짜까지 제출하시면 되는데요. 환급액이 있다면 오는 3월 월급 때 대부분 지급됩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당사자가 직접 꼼꼼히 챙기시는 게 좋은데요. 만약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국번 없이 126번으로 전화를 하셔서 안내 음성에 따라 5번을 누르시면 자세하게 상담받으실 수도 있는데요. 꼼꼼하게 준비하셔서 13월의 보너스를 꼭 타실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네, 뉴스분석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재교 사무처장 수고하셨습니다.